비엔씨를 한번 보겠습니다. 상단선에서 여기서 매수가 체결이 이제 됐고요. 여기서 여기까지 한 삼 퍼센트 정도 기회가 있었습니다. 남해화학도 백 원 정도가 모자랐는데 저는 여기서, 여기서 들어가고 여기서 들어가고 뭐 여기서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면 일부가 이제 잡힙니다. 여기서 뭐 여기까지 한 십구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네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십일일입니다. 어제 금요일장 마감 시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닥이 아, 일목 기준선을 하향 돌파하면서 내려왔습니다. 지금 코스피랑 코스닥이 같이 지금 아래로 빠졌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비중을 굉장히 줄이든지 실전은 이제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공부 차원에서 계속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관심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관심 종목이 팔월 일자 총 네 종목입니다. 가온미디어, 퀀타매트릭스, 조비, 켐트로스이고요. 가온미디어가 어, 실적 호조 뉴스가 있었고요. 메타버스 관련으로 움직였네요. 퀀타매트릭스는 세계 최초 국산 알엔에이 치료제 뭐 기술 개발 뉴스가 있고요. 조비는 지금 인도적 지원 두 건 반출 승인 뭐 대북 테마입니다. 켐트로스가 이차전지주고요. 어, 차트와 함께 보겠습니다. 가온미디어가 볼린저 상단 아래에 있다가 최대 거래량을 붙이면서 지금 상단을 돌파했습니다. 분봉을 보면 분봉상으로는 하단의 요 저항, 요 저항들을 거래를 붙이면서 뚫고 살짝 지지받는 모습, 상단을 뚫고 여기 살짝 눌리는 요 자리 만 육천이백 원부터 만 오천이백 원까지 한번 잡아봤습니다. 다음 종목은 퀀타매트릭스입니다. 일봉상으로 직전에 가장 큰 거래량을 터뜨린 요 봉의 하단 부분을 지금 돌파를 했습니다. 요 이상 올라가면 괜찮아 보이는데 좀 보수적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분봉을 보면 여기 하단에 살짝 저항을 받, 받는 자리, 그리고 상단에 저항을 받는 자리, 상승했다가 살짝 눌리는 요 자리, 일 분봉을 보게 되면 여기에 저항, 뚫고 여기 살짝 눌리는 요 자리 한번 잡아봤습니다. 만 육천구백 원부터 만 오천구백 원까지. 다음 종목은 조비입니다. 삼만 오백 원부터 이만 팔천칠백 원까지. 삼만 오백 원. 일봉을 보겠습니다. 조비가 볼린저 상단 아래에 있다가 돌파 시도 두 번째, 세 번째 거래를 터뜨리면서 돌파를 했습니다. 분봉을 보면 하단에 여기 저항, 이 여기 저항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이 저항을 뚫고 여기 살짝 눌렸던 자리들 삼만 오백 원부터 이만 팔천칠백 원까지 한번 잡아봤습니다. 다음 종목은 켐트로스입니다. 일봉을 보면 볼린저 아래 쭉 눌려 있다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상승 중에 요 상단에 저항을 받고 내려왔습니다. 어, 거래대금이 이천오백억이라서 한번 관심 종목 넣어봤고요. 분봉을 보면 육천구백오십 원 요 자리인데 상단선이 한번 보면 과거에 여기 저항을 받았던 자리들 한번 상단선으로 잡아봤고요. 그리고 하단은 과거에 이렇게 박스권을, 박스권 하단 부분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그래서 육천구백오십 원부터 육천육백구십 원까지 한번 잡아봤습니다. 오늘 종목은 총 네 종목이고요. 지금 시장이 양시장 모두 코스닥, 코스피가 다 기준선 아래에 빠졌기 때문에 지금 하락 추세로 계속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행히 월요일부터 반등이 일어나면 또 괜찮아지는데 근데 좀 위험한 구간인 것 같습니다. 감안을 하시고, 조비가 시간에서 삼 점 팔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항상 이 매매 방식은 시초가가 요 상단선 아래에서 시작하면 이제 매매를 패스를 해야 됩니다. 잘 지켜봐야 되고요. 거래대금은 어, 다 천억 이상이고 퀀타매트릭스만 오백억 되네요. 사백구십억. 그래서 조금 보수적으로 잡았습니다. 예, 오늘 이상이고요. 예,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